계수가 유리수인 삼차 방정식의 두 근이 요거래. 계수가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한 근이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야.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거 아니고 요 조건이 있어야지만 가능해. 자, 세 근을 다 알고 있으니까 이제 삼차 방정식을 만들어 보자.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, 또 하나가 요거. 자, 그런데 모양이 별로 안 예뻐. 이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할 수도 있다. 자, 여기는 지금 이 차식이 올 거잖아. 근데 얘네 둘을 근으로 갖는 이 차식을 한 번에 적어줄게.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할 거야. 자, 두 근의 합이 사고 두 근의 곱이 합차 공식 이용하면 일이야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적으면 좀 더 예쁘지? 맨 앞에 최고차항의 계수 a가 되고 그럼 이제 할 수 있겠지.